카이 씨, 제가 카이 씨 불렀는데. 아, 카이다! <laughs>
누나, 저,
카이야!
아, 누나.
어, 어, 뭐 하고 있어?
아니, 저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제 이름 얘기해가지고 <laughs> 깜짝 놀랐잖아요.
어. <laughs>
어, 나, 내가 보고 있는 거 들켰네, 이 생각했어요.
카이야, 잘 있었어?
아, 누나, 잘 있었어요.
어, 너무 잘 있었어. 야, 보고 싶다.
누나 잘 보여요?
다들.
잘 보여요, 누나?
어, 아니, 지금 근데 카이 씨 뭐 하고 있었어요?
아, 혼자서 운동하고 있었습니다.
어, 이 시간에?
네. <laughs> 다이어트 하고 있었어요.
역시 관리하는 남자네.
아니, 누나랑 우도주막에서 너무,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<laughs> 아이돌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어. 음. 아, 진짜 말랐던데.
<laughs> 네.
아니, 그래도 여기 들어온 분들한테, 어, 한, 그래도 인사 say, 어, 여기 외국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, 카이야.
네. 네, 여기 외국, 외국분들 되게 많으신데, 한국말로 해도 이게 기적적으로 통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.
그러면은, <laughs> 아, 그러게.
<laughs> 안녕하세요.
역시. 어, 나.
누나, 누나 인사할 때 hi 어떻게 해요? Hi. Hi 이렇게 하잖아요. Hi. Hi 이렇게.
근데, Hi?
한국말도 안녕 이렇게 하잖아요.
그치?
통하는 게 있어요. 전 세계.
아, 이게 통한다는 거구나.
전 세계 다 통해요, 누나. 안녕, hi.
어, 역시 세계적인 팬을, 어, 갖고 계신 분은 다르네요.
<laughs> 아닙니다. 누나, 누나 어디에요?
아니, 네. 나는 <laughs> 지금 우도주막 열심히 홍보하느라고 지금 벽에다가 포스터 붙이고.
누나, 우도, 우도 다시 간 줄 알았어요. 누나, 우도 다시 간 줄 알았잖아요.
<laughs> 나 너무 열심히 하지.
네, 누나.
어, 야.
누나, 근데 그거,
지금 김종인, 개 귀여워. 난리 났어요.
<laughs> 누나 그런 거 읽으면 안 돼요, 누나.
그래? 왜?
아니, 되죠, 되죠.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 아,
어, 아니, 운동하는데 갑자기 전화 걸어서 미안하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누나. 저 안 그래도 너무 힘들어가지고, 그, 누나 뭐 하고 있는지 들어가 봤는데 딱 하고 있더라고요.
어. 아, 고마워.
진짜 통했어요, 우리.
아, 진짜 최고.
우리, 우리 카히, 카히잖아요, 카히.
카히, 카히. 카히예요, 여러분. 카히, 카히, 우도주막의 카히.
<laughs> 저희 조합 기대해서 봐주세요.
네.
네.
여러분들 기대해서 봐주시고요. 지금 카이 씨 운동하신다니까 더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 아쉽지만. 너무 고마워, 카이야.
누나, 한 시간 뒤에 같이 본방 사세요.
어, 한 시간 뒤에 봐.
안녕. 네.
안녕. 안녕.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응. 어. 끊긴 거예요?
아, 카이 씨 팬분들도 진짜 많이 들어왔구나. 우리 그러면은, 어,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은데 우리 문세훈 씨 한번 또 연결해 볼까요? 어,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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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청 보내기. 네.